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과일가게 신선판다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예전에는 과일을 아무 데서나 사도 참 괜찮은 게 많았는데 요즘은 왜 이러지? 쿠팡, 컬리, 동네마트, 대형마트, 인터넷이든 왜 이렇게 복불복이 많아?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직 과일가게 사장으로서 진짜 이유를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원래 맛있는 과일이 많지 않은 거고요. 두 번째는 팔리는 가격이라는 개념의 비밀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가락시장에 가서 당도계로 측정해보고 먹어보고 느끼는 게 있어요. 가락시장이 대한민국 최대, 최고의 도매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와, 이건 진짜 맛있다 싶은 과일은 전체 중에 한 10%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요, 당도가 낮거나 맹맹하거나 시거나 물렁하거나 아쉬운 맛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 데서나 사는 과일이 20% 안에 들어올 확률은 원래 낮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도 맛난 게 드물었다면 요즘 따라 왜 더 실패가 많아질까요? 이게 진짜 비밀인데요. 팔리는 가격입니다. 우리가 보통 과일을 살 때 어떤 가격대에 손이 가시나요? 예를 들면 사과가 6개에 10,000원. 딱 사고 싶고 적당하다 싶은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가격, 즉 팔리는 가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요즘 이 팔리는 가격 안에 좋은 과일을 넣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요. 물가가 계속 오르니까 생산 단가가 올라갔는데 특히 사과 같은 경우는 기후변화가 있어서 작황이 점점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공급이 줄고 당도의 평균도 낮아지고 맛있는 사과는 진짜 드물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 대비 공급이 딸리는 고품질 사과는 경매장의 가격, 즉 원가가 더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맛있는 사과는 더 비싸진 거죠. 그러다 보니 같은 가격을 맞추려면 업체 입장에서 당도가 낮은 과일, 흠있고 모양이 빠지는 것을 팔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예전과 똑같이 사과 6개에 10,000원 주고 사긴 하지만 예전보다 맛과 품질은 확실히 떨어진 거죠. 쿠팡이든 컬리든 동네마트든 대형마트든 어디서 사시든 똑같습니다. 결국 기업의 매출 입장에서 과일을 팔다 보니까 팔리는 가격과 먹고 싶은 맛 사이에 미스매칭이 일어난 것이 여러분이 과일 구매에 실패하는 주된 이유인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맛있는 과일 살 수 있을까요? 이제 더더 궁금하시죠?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과일 꿀정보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